종합의류 판매점 뉴욕 보세센터가 청량리로 다리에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멋과 품질과 가격을 동시에 해결해드리는 뉴욕 보세센타. 저희 전 지점에는 주니어 코너도 있습니다. 여의도에도 뉴욕 보세센터가 곧 문을 엽니다. 청량리와 여의도의 뉴욕 보세센타.
장이 나빠 설사를 자주 할 때 정로환. 물이나 음식을 깔아먹고 설사를 자주 할 때 정로환. 술 마신 후 아랫배가 살살 아프고 설사가 날 때 정로환은 좋습니다. 동성제약 정로환.
강력한 이중 스프링 에이스.
십일 단계 각도를 조절하여 가장 편안한 자세에서 독서도 하며 티비도 볼 수 있습니다. 포근한 에이스, 부드러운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침대.
침대만을 생산하는 에이스.
엄마가 골라주신 사보나 아동복.
스스로 예쁘게 단정하게 차려입어요.
사보나 아동복. 아이들이 예쁘고 의젓하지요. 사보나 아동복. 사보나는 품질을 팔고 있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입혀주세요. 사보나 아동복. 주니어복도 만들고 있습니다.
모방할 수 없는 롯데 가나슈의 맛. 달콤한 초코 슈크림, 시원한 아이스 믹스, 또 <laughs> 초코 비스켓의 크런치. 맛, 맛이야 그만이죠. 가나슈는 우리들이 먹는 거래요.
무슨 소리, 우리들이 먹는 겁니다.
한 상자 속에는 에이비씨 머리핀이 네 개나 들어있는데도
롯데 가나슈.
리치맛 단팥 초코도 있어요.
인기가 대단합니다.
바밤바.
불티가 납니다.
달콤해.
첫 번째 그맛.
바밤바. 아이, 고소해.
두 번째 그맛. 넌 모를걸?
아, 그건 꿀맛, 밥맛.
농담도 못하니?
바밤바, 해태 바밤바. 아주 맛있어진 누가바 참 좋아요.
해태 누가바.
해태 롱우유 아세요? 롱우유요.
롱우유라뇨? 아, 긴 우유 말씀인가요?
어, 어.
아니, 그럼 왜 롱우유죠? 예?
우유의 영양이 한 달 반 동안 싱싱하게 보존되는 구라파식 특수 포장의 해태 롱우유.
한 달 반씩이나요? 롱우유 정말 좋은 우유네요.
음, 쟤네 부모 누굴까? 튼튼하게도 키웠네.
해태 우유를 마셨나?
해태 우유로 튼튼하게.
해태 롱 우유. 신나는 방학선물 스타소원 팔십이 아이스쇼에 어린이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얼음 위에서 세계 스타들이 펼치는 시원하고 멋진 아이스쇼. 깜짝 놀랄 레이저 조명,
깜찍스런 우리의 친구 피노키오,
재롱둥이 침팬지의 스케이팅 묘기.
서수남 하청일 아저씨와 함께.